분묘 기지권을 아시나요? 어, 오늘 대법원 판결에서 분묘 기지권에 관련된 새로운 판결이 나와서 저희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아주 상식적인 내용으로 분묘 기지권이라 성립이 됐다 할지라도 땅 주인이 조상묘 사용료를 청구하면은 지급을 해야 된다는 새로운 판결이 나왔습니다. 우리 민족의 조상 숭배 사상과 매장 중심의 장묘 문화 등 역사적 사회적 배경과도 얽혀있는 분묘기지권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특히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임야 투자를 하려다 보면은 어, 현장 답사를 해서 반드시 분묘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해야 된다는 내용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 분묘 기지권이 성립이 되면은 지료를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어, 그동안에 내려왔던 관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분묘 기지권이라고 하는 것은 타인의 토지에 설치된 분묘 소유를 위해서 그 분묘 기지에 해당되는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를 말하며 민법이 아닌 관습법으로 인정하는 물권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분묘기지권이 그 성립이 됐을 경우는 그 지료를 그 내지 않아도 되는 것이 여지껏 우리 관례였는데, 오늘 대법원 판결에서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땅 주인이 조상묘 사용료를 청구하면 지급을 해야 한다는 판결이 나와서 시청자 여러분에게 상식적으로 이건 꼭 알아둬야 되겠다는 생각에 내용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우리 대법원에서 이 분묘 기지권을 어, 성, 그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 분묘 기지권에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내용 중에, 자, 여기 보시죠. 대법원 사진 제공에서 분묘기지권이 있어도 청구 시점 이후 사용료를 내야 한다는 대법원 전원합의체 선고가 떨어졌습니다. 오랜 기간 다른 사람의 땅에 묘를 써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취득했다고 해도 땅 주인이 사용료를 청구하면 지급할 의무가 있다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땅 주인 공호성 씨가 자신의 땅에 조상묘를 쓰고 관리해온 주경호 씨를 상대로 낸 토지 사용료 청구소송 상고심에서 원고 일부 승소로 판결한 원심을 확정을 했다는 겁니다.
어, 다시 말씀드려서 주경호 씨는 경기도 이천시 일대 토지에 천구백사십 년에 사망한 조부와 천구백육십일 년 사망한 부친의 묘를 쓰고 현재까지 관리를 해서 분묘기지권을 취득을 했습니다. 분묘기지권은 대한민국 민법의 한 개념으로 물권법에 관한 내용이며 다른 사람의 땅 위에 무덤을 세운 사람에게 관습법으로 인정되는 지상권과 유사한 용익물권을 말합니다. 분묘기지권은 당사자의 설정 합의에 의하는 것이 아니라 관습법상 인정되는 법정 용익물권으로서 등기를 요건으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분묘기지권은 한마디로 이십 년간 평온공연하게 분묘를 점유한 자가 취득한다고 본 관습상 물권인데, 분묘기지권이 인정되면 분묘를 관리하는 동안은 묘지를 쓸 수 있는 그러한 권리도 계속 유지된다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공호성 씨는 이천십사 년 주경호, 주경호 씨의 조상묘가 포함된 토지를 경매로 사들였고 주경호 씨를 상대로 조상묘 사용했다는 대금을 청구했습니다. 이에 주경호 씨는 분묘기지권을 확보했기 때문에 토지 사용료를 지급할 수 없다고 맞섰고 공호성 씨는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자, 분묘기지권에 관한 이런 사파가 나오는데 앞으로 분묘기지권이 성립되었다 할지라도 땅 소유자가 지료를 청구를 하면은 사용료를 내야 된다는 거, 그거 오늘 꼭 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 심은 주경우 씨가 분묘기지권을 취득해서 토지 사용료 지급 의무가 없다며 주경호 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마는 이 심은 땅 주인이 토지 사용료를 청구하면은 분묘기지권이 있어도 청구 시점부터 사용료를 내야 한다며 공호성 씨 일부 승소로 판결을 했습니다. 대법원은 분묘기지권 행사로 땅 주인은 불이익을 감수할 수밖에 없어서 토지 사용료를 통해 이해관계를 합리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다며 원심 판단을 유지했죠. 자, 분묘기지권에 관련된 설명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주경호 씨에게 토지 사용료 청구 이전의 사용까지 모두 지급하도록 한다면은 분묘기지권 자체가 의미가 없을 수 있는 만큼 청구 시점 이후에 대해서만 사용료 지급 의무가 있다고 봤습니다.
재판부는 이같이 판결하면서 분묘기지권자의 토지사용료 지급 의무가 분묘기지권 성립과 동시에 발생한다는 취지의 판례와 토지사용료 지급 의무가 없다는 취지의 판례를 모두 변경해서 향후 분묘기지권에 관련된 내용에 가지고 어, 지주와 분묘기지권이 성립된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상당한 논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분묘기지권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서 분묘를 설치한 경우, 분묘 설치 후 다른 사람에게 양도한 경우, 승낙은 없었지만 이십 년간 평온공연하게 점유한 경우에는 분묘기지권이 성립이 되는데, 분묘기지권이 성립되었다 할지라도 지료는 내야 된다, 안 내야 된다? 사용료는 내야 된다는 오늘의 판례. 자, 그래서 대법원의 판결, 오늘의 내용입니다. 땅 주인이 조상묘 사용료를 청구를 하면은 분묘기지권이 성립됐다 할지라도 지급을 해야 된다는 대법원 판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상식적으로라도 오늘 판결된 이 내용을 꼭 좀 알아두시면은 후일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분묘기지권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결론입니다. 대법원의 오늘 판결에 땅 주인이 분묘기지권이 성립됐다 할지라도 조상묘 사용료 청구를 하면은 지급을 해야 한다. 이렇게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인 여러분들에게 부동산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 또 좋은 물건을 취급하는 오케이 부동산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니까 어, 구독도 눌러주시면은 많은 부동산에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